자, 이번 문제도 가우스에 관한 문제인데, 자, x의 범위가 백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정해져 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보시면 어, 가우스 사분의 x가 사분의 x랑 같고 가우스 육분의 x가 육분의 x를 어, 갖게 되는, 얘네가 갖게 되는 이것을 만족하는 어, 동, 뭐야, 이것을 동시에 <laughs> 만족하는 x의 개수를 물어봤네요. 자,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얘를 얘를 만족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 가우스는 얘 값은 이 값은 정수값이잖아요. 정수값인데 그렇다면 얘랑 같다는 얘기는 얘도 뭐란 얘기야? 정수란 얘기잖아. 즉 사분의 x가 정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사분의 x가 정수가 되려면, 얘가 정수가 되려면 x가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되죠? 그렇지. 사의 배수가 되면 되겠더라. 그런데 x가 백보다 작은 사의 배수니까 사의 배수는 몇 개 있겠어? 백 나누기 사 하면 이십오가 나오는데 백은 빼야 되니까 뭐 스물네 개가 우선 나오는데, 자, 그 다음에 육분의 x가 또 가우스 육분의 x가 육분의 x랑 같다는 얘기는 마찬가지, 앞에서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육분의 x가 정수가 돼야 되니까 x는 육의 배수가 돼야 되겠더라. 자, 그렇다는 얘기는 백에 육의 배수가 몇 개 들어간지를 살펴보시면 육, 일은 육, 육, 육에 삼십육이고 이제 나머지가 좀 남잖아요. 맞지? 그러니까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얘는 그냥 열여섯 개가 들어가는 거다. 왜냐면 이 열여섯 개에 백이 포함이 되진 않잖아요. 자, 그런데 얘는 동시에 만족한다라고 했으니까 결국 사의 배수도 되면서 육의 배수도 돼야 되는 거니까 x는 결국 뭐의 배수가 돼야 돼? 그렇지, 십의 배수다. 왜냐면 공배수가 돼야 되니까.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사와 육의 공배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와 육의 공배수는 말 안 해도 알겠지? 어, 이 정도는 알고 있겠지? 십의 배수가 되고요. 자, 그래서 십의 배수를 계산해 보니 십이로 나누니까 팔이 되고 몇 번 남게 되겠더라. 맞지? 그러면 결국 백 이하의 십이의 배수는, 아니지, 백 미만의 십이의 배수는 여덟 개가 되는데, 자, 그렇다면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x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결국 그렇지, 여덟 개가 된다라는 거다. 여기에서 얘하고 얘는 구할 필요가 없었겠, 없었겠네. 맞죠? 왜냐면 지금 뭐 중복되게 세지는 거는 없잖아요. 이 십의 배수 안에서. 그래서 정답은 여덟 개가 되겠다.